게이밍의 판도를 바꿀 초슬림 미니 PC 차트리 미니 PC R7 8745HS에 주목하세요. 고화질 게임을 끊김없이 즐기려는 게이머들에게 안정적인 네트워크와 컴팩트한 디자인은 필수죠. 이 미니 PC는 최신 와이파이 6 기술을 탑재해 초고속 무선 인터넷 환경을 제공하여 온라인 게임 중 발생하는 지연 현상을 최소화합니다. 또한 블루투스 5.2 지원으로 무선 헤드셋이나 컨트롤러 같은 다양한 게이밍 주변 기기를 끊김없이 안정적으로 연결할 수 있습니다. 뛰어난 확장성도 강점입니다. HDMI와 초고속 USB 4.0 포트를 제공하여 여러 대의 고해상도 모니터 연결이나 빠른 외장 디바이스와의 완벽한 호환성을 자랑합니다. 강력한 성능은 3.8GHz 프로세서와 넉넉한 16GB 메모리 덕분입니다. 고성능 게임, 실시간 스트리밍, 복잡한 멀티태스킹까지 빠르고 부드럽게 처리하며 512GB 하드드라이브는 넉넉한 저장 공간을 제공합니다.